1960년대 대만 고급중학 2학년인 위종정은 수업 시간에 잠들게 됩니다. 정신을 차리자 교실에는 혼자뿐이었고 칠판에는 태풍 경보라는 글씨가 쓰여 있었는데요. 아무도 안 깨워줬다는 서운함을 가지고 서둘러 교문으로 향했지만 너무 고요한 학교는 기괴할 정도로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교문으로 가는 지름길인 강당에 들어가자 의자에 앉아있는 여학생을 발견하게 되죠. 드디어 누군가를 만났다는 안도감과 함께 같이 학교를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마을로 돌아가는 다리가 붕괴된 모습과 강 상류에 있는 공장에서 산업 폐기물을 버린 듯 피처럼 빨간 강물이 불길하기만 했죠. 이들은 할 수 없이 태풍을 피하기 위해 학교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위중정은 3학년인 방혜은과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오늘 밤을 버티기 위해 난로와 담요를 챙기러 갔는데요.
알 수 없는 환각들이 끝나자 강당에서 정신을 차린 그녀는 밧줄에 매달린 채 죽어있는 위중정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서둘러 신고하기 위해 강당에 있던 촛불을 챙겨 학교로 돌아갔는데요. 하지만 전화기는 3층에 있는 생활지도실에서 기다린다는 말과 함께 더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상담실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이동하던 도중 학교 복도를 걸어다니고 있는 망량을 마주하게 되죠. 그녀는 학교에 왜 귀신 같은 존재가 있는지 의문과 함께 두려움이 가득해졌지만 버려진 쪽지에서 망량에 대한 그를 봤던 기억을 떠올리며 조심히 숨을 참고 그들에게서 벗어났습니다. 복도마다 있는 망량을 피해 화장실에 들린 그녀는 마음을 진정시켜봤지만 거울 속에 자신이 말을 걸어오는 등 이상한 일이 계속 일어나기만 했죠. 생활지도실에 도착했지만 문은 굳게 잠겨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열쇠를 찾아보았는데요. 그러나 알 수 없는 거대한 형체가 그녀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문을 열고 도망친 곳에는 방혜은의 상담 기록이 놓여 있었는데요. 그 종이를 보자 갑자기 주변은 과거의 장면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인꼬부부라고 불릴 만큼 사이가 좋았던 부모님은 어느 날부터 큰 소리로 싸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아빠는 안 먹던 술을 마시며 폭력을 행사하거나 다른 여자와 불륜을 저질렀고 엄마는 다툴 때마다 신에게 기도를 드리는 일이 반복되었는데요. 그러다 어느 날 엄마는 사설탐정을 고용하여 수상했던 아빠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자 그에게 복수하기 위해 공무원이었던 남편을 뇌물수수 혐의로 신고했습니다. 결국 아빠는 수색영장이 나오고 잡혀가게 되죠. 이러한 불안정한 가정생활이 계속 이어진 그녀는 마음이 점점 무너지고 편안함을 느껴야 할 집이 끔찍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민을 적은 후 종이 비행기를 날리면서 걱정을 덜어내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어느 날 학교의 상담교사인 장맹희 선생님이 그 종이 비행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계기로 인해 방혜은은 상담 지도실에서 장 선생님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고민과 걱정을 들어주는 자신의 편이 생겼다는 생각과 함께 서로 닮은 부분이나 각자 좋아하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이 둘은 사랑의 감정이 생겨났는데요.
我会紧紧抱住你。
我受够了你的谎言，每次看你在对别的女人说话的样子，我都特别的嫉妒。
고통스럽고 숨이 막히기만 했던 집과 가정 문제로 인해 학교에서도 안 좋은 생각만 나던 그녀에게 장 선생님과의 시간은 행복함 그 자체였습니다. 선생님은 그녀에게 하얀 수선화라는 호칭을 붙여주었고 방에는 장 선생님에게 받은 하얀 사슴 목걸이를 보며 그를 하얀 사슴이라고 부르면서 서로의 마음은 점점 깊어져갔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부터 선생님은 예전의 모습이 아닌 차가운 모습만 보여줬고 예전처럼 따뜻한 분위기를 찾아볼 수도 없었으며 상담을 진행하는 횟수도 점점 줄어들었죠. 밝고 색이 또렷했던 그녀의 마음은 순식간에 상처투성이로 변했는데요. 삶의 유일한 행복이자 쉼터였던 그에게 버림받았다는 생각에 슬픈 나날을 보내던 도중 학교에서 은찬 선생님과 장 선생님의 이야기를 엿듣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이둘이 연인 사이였으며 바람을 피우고 있던 그가 은 선생님에게 들켜 자신과의 사이를 정리했다는 내용처럼 들려왔죠. 장 선생님이 변한 이유가 은 선생님 때문이라는 분노와 함께 끔찍한 사건을 터뜨리게 됩니다. 의식을 잃은 그녀는 과거의 장면에서 돌아온 듯 하늘에서 종이 비행기가 비처럼 내리는 장소에서 깨어났습니다. 길을 따라걷자 다시 학교 건물에 도착하고 주변을 살펴보았는데요. 하지만 이곳도 학교에서 마주쳤던 망령처럼 위험한 귀신인 차사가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학교 건물에 버려져 있던 쪽지대로 눈을 마주치지 말고 숨을 쉬지 않으며 지나간다는 그림처럼 행동하자 다행히 차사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사라져버렸죠. 좀 더 걸어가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다른 전화기를 발견하지만 당신의 헌신에 국가는 감사를 표하네 라는 말과 함께 저번에 보았던 거대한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조심히 나가보자 괴물이 서있던 자리에는 헌병처럼 생긴 인형이 떨어져 있었고 인형이 이곳을 나가는 힌트라는 생각에 주변에서 인형을 더 찾아보았는데요. 다행히 음악실에서 또 다른 인형을 찾게 되지만 인형이 들어있는 철장은 굳게 잠겨있는 상태였죠. 피아노에 피가 묻어있는 건반을 누르자 교가가 연주되기 시작하며 수많은 홍학과 함께 철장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 인형들을 사용할 만한 장소를 찾던 도중 건물 밖에서 인형극 장소를 발견하고 지금까지 모은 인형들을 놓아보았는데요. 헌병 인형이 다른 인형의 머리를 쏘는 장면이 펼쳐지며 머리가 떨어진 인형에서 지하실 열쇠를 얻게 됩니다. 지하실에 들어가자 마치 예전부터 위중정과 알고 있던 사이처럼 도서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과거를 마주하게 되죠. 과거의 장면이 있던 자리에는 도서부, 도서 목록이라는 이름의 총이 있었습니다. 도서 목록을 챙긴 뒤 복도를 따라 걸어가던 그녀는 의자에 앉아있는 은 선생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마치 거울은 그녀에 대한 분노가 있던 방인의 과거였던 것처럼 도서 목록이라는 총을 쏘는 장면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한 진실을 마주하게 되죠. 1960년대의 대만은 장제스의 독재 정치 시기였습니다. 자유주의의 탄압과 통제가 철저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읽으면 안 되는 금지된 책을 지정해 놓았는데요. 하지만 금지된 책들은 수많은 지식이 있는 평범한 책이었지만 정부에서 이 책들을 읽은 사람들은 독재 정치를 반역하고 민주주의를 이루고자 하는 세력으로 판단하여 책을 읽는 행위가 발각되며 사형까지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이런 위험에도 은 선생님과 장 선생님은 아이들이 책을 읽으며 자유롭게 자신들의 생각을 펼칠 수 있도록 소규모로 구성된 지하실 도서부를 비밀리에 만들게 됩니다. 지하실에서 은밀하고 철저하게 운영되었지만 장 선생님과 방인의 사랑이 깊어지면서 그녀 또한 도서부의 존재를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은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방인의 존재가 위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장 선생님에게 그녀와 사이가 더 깊어지면 위험하다고 판단되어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하지만 방예은은 이 대화를 엿듣고 연인 사이로 오해하며 은 선생님에게 복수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도서부의 일원이었던 위중정에게 금지된 도서 목록을 보여달라고 부탁하면서 은 선생님을 신고할 증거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위중정은 예전부터 박예은을 짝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서 목록을 의심 없이 건네주었는데요. 결국 그는 국가에서 학생과 교사를 감시하기 위해 학교마다 있던 군장교이자 군웅교관인 백곤봉 선생님에게 금지된 도서 목록을 전달하면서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도서부의 정체가 들켰다고 생각한 은 선생님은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고 외국으로 도주하게 되어 수배를 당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도서부를 이끌었던 은 선생님만 죄를 받을 거라는 방인의 생각과 달리 도서부의 모든 사람이 고문과 사형을 당하는 끔찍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도서부에는 장 선생님과 위중정이 있었기 때문에 은 선생님을 향한 분노가 자신과 가까웠던 사람들의 죽음으로 이어지자 그녀는 큰 충격을 받기 시작하죠.
白水仙染上一河鲜血，只能如铁锈般凋零。
그리고 이번 일로 인해 학생들 앞에서 상을 받은 이후부터 많은 학생이 그를 밀고 자라고 욕하거나 화장실에 가두는 등 수많은 괴롭힘이 일어났습니다. 평소에 슬픈 감정이 가득했던 상태에서 끔찍한 죄책감도 생겨나자 그녀의 마음은 완전히 망가져버려서 결국 학교 옥상에서 뛰어내려 생을 마감하게 되었죠. 그녀의 영혼은 지옥에서조차 받아줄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일을 벌였기 때문에 정처 없이 학교를 맴도는 귀신인 상태로 자신 때문에 죽었던 도서부 학생들의 귀신을 보거나 아픈 기억만 있는 가정생활, 도서부 고발 사건 등이 펼쳐지면서 자신의 과거를 마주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학교가 폐교로 변할 정도로 많은 시간 동안 방현의 영혼은 끔찍했던 과거의 장면들을 계속 반복하는 고통 속에 살며 몇십 년의 세월이 지나가는데요.
오랜 세월 동안 폐교로 있던 학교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바로 위중정. 다른 도서부원들이 처형당하는 와중에 죄를 자백하여 징역 15년을 받게 되면서 다행히 살아있는 상태였죠. 그는 독재 정치가 끝나고 금지된 책을 읽었다는 죄에 대한 사형증명서를 받은 후 40대의 나이로 오랜만에 반교하여 과거를 추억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서부 아이들과 장 선생님은 처형을 당해 세상을 떠났고 은 선생님 또한 해외로 도망간 후 인권과 표현의 자유를 위해 싸웠지만 50세의 나이로 폐암 때문에 사망한 상태였으며 자신이 학생 때 짝사랑하던 그녀도 투신 자살로 생을 마감했기 때문에 학교를 걷는 그의 추억은 씁쓸한 마음만이 가득할 뿐이었죠. 위중정과 방해는 예전에 함께 앉았던 책상에 앉아 다른 세계에서 서로를 마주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스토리 리뷰 온다람입니다. 반교는 2017년에 출시되어 1960년대 대만의 학교 얘기를 다루고 있는 공포게임인데요. 게임의 공포 요소나 스토리, 퍼즐 등이 정말 재미있게 다가오면서 실제로 있었던 대만의 과거를 배경으로 다루어 영화, TV 드라마로 나올 정도로 많은 인기를 받았습니다. 영화는 작년인 2019년에 공개되어 원작을 망치지 않고 각색이 잘 되어 있어서 좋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으며 대만에서는 2019년 당시 신인 감독상, 각색상, 미술상 등 5관왕을 수상, 올해에는 6관왕을 달성한 만큼 좋은 영화로 인식받고 있죠. 한국에서는 2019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처음으로 등장하여 30초 만에 전좌석이 매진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한국의 정식 개봉은 2020년 8월 13일 날로 곧 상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게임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거나 혹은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흥미가 생기셨다면 반교 영화를 시청하시면서 게임에서 보았던 장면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혹은 어떻게 각색하였는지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면 영화를 보실 때 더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퍼즐 공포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실제 역사를 배경으로 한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또한 PC 버전과 플레이스테이션 4, 스위치뿐만이 아닌 핸드폰으로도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컴퓨터를 사용할 시간이 적으시다면 모바일 플레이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게임이 갑작스러운 갑툭튀나 소리가 자주 있기 때문에 공포게임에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주의 바랍니다. 오늘 어둡고 끔찍했던 학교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이 게임 어떤가요? 지금까지 반교 스토리 리뷰 온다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